자, 이십팔 강 삼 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Much alarm, 많은 경고와 hand 어, hand 라 hand wringing이에요. Hand wringing. 아, 이거는 그 떨림, 손떨림입니다. 손떨림. 음. 많은 경고와 손떨림이 발생했다. 이 아이디어에 대해서. 오케이? 어떤 아이디어냐면 <clears throat> 인터넷이 허락한다. 당신이 가둬두도록. Lock yourself in, 어디다가? Information bubble에다가, 즉 <clears throat> 정보의 그 거품에다가. 그리고 see only, 이 see 요 중요합니다. 요 see는 요렇게 병렬, 이렇게 앞에 to가 있는 거라고 보셔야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여기랑 병렬이 아니라는 거 기억하세요. 알겠죠? 너의 관점만을 보도록 어, 지지하도록 지지하는 그런 사실만 보도록 어, 한다. 인터넷이 그러한 생각에 대한 알람이 있다. 그러니까 좀 경고가 있다. 그러니까 꼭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꼭 뭐 이게 확증 편향 이런 건데 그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얘기죠. 나는 이런 일이 발생할 거라고 확신은 하지만 그러나 그런데 그 alternative, 즉 그 대안, 이렇지 않고 다른 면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인터넷이 그렇게 나쁜 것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포인트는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너는 받았다. Your daily dose of information. 이거 dose는 그냥 알약 한 알이란 뜻인데 그냥 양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루치 정보를 받았다 이 말이에요. 너의 직업, 지역에 있는 신문으로부터 아니면은 네트워크 뉴스 쇼, 티비에서 하는 세 개 중에 하나에서. 근데 이 쇼들은 한 시간 정도 진행이 ran은 진행됐다. 진행됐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All covering, 분사 구문이에요. 일단은 어법상으로도 중요한데 내용이 더 중요해요. The same basic stories요. 똑같은 기본적 이야기를 다뤘다는 거죠. 커버는 다루다. 그러니까 신문을 하나 볼 수 있었고 네트워크 쇼가 세 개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볼 수 있었는데 이 세 개 다 똑같은 걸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때는 오히려 더 편향될 수밖에 없었다. 그죠? 예, 그래서 음, 이거는 분사구문이고 which all covered 원래 이 문장이었다 기억하시고요. 알겠죠? That was about it. 그랬다. 그땐 그랬다. 뭐 이런 겁니다. 예. 다음. 우리는 모두 we all, we all beholden, 갇혀 있었다. 막혀 있었다. 매우 극소수의 사람들의 관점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근데 반면에 인터넷은 허락한다. 모든 진술이 to 모든 진술이 fact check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잘못된 진술들이 다 도전받을 수 있도록 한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다. 그냥 그냥 뉴스를 보면 끝이었다는 거죠. 아, 저게 사실이구나라고 믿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Anything you want to know is 네가 워- 알고 알고 싶어하는 모든 것은 just a few keystroke, 키 몇 번만 치면 되고 클릭 몇 번만 하면 된다. 매 초마다 십만 건의 web search가 수행이 된다. 그리고 그들의 중심에는 그들은 각각 대표한다, 어떤 사람을. 그들이 현재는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알기를 원하는 사람을. 그리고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훌륭한 democratization이다. 그러니까 민주화이다, 민주화. 오케이? 그리고 민주화는 물어볼 것도 없이, unquestionably, 물어볼 것도 없이 당연히 좋은 것이다. 이 말이 포인트죠. 그러니까 지금 인터넷에 대한 우려도 많지만 예전에 비하면 상당히 민주화가 되었고 자유화가 되었으니까 이 좋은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 포인트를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